얼마 전 해외 직구에서 행사할 때 이 기기를 한번 사봤습니다. 칼 연마기인데요. 고가도 있고 중저가도 있고 저가도 많은데 그래도 활용하기에는 이 제품이 좋을 것 같아서 이 제품을 구입했습니다. 이 제품의 특징은 상단에 원형 연마기가 있고요. 측면에 또 벨트형 연마기가 있습니다. 좀 여러 가지로 좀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구입을 해봤습니다. 해외 직구 특성상 고가이든 저가이든 중가이든 AS가 안 된다는 점, 고장나면 버려야 된다는 점, 그것 때문에 너무 싼 것도 너무 비싸지 않는 거, 중저가로 이 제품을 구입했습니다. 구성품은 전원 케이블, 설명서, 원형 사포, 벨트 사포, 간단한 연장 도구, 그리고 본체가 이렇게 있습니다. 제가 구입한 이 연마기는 원형 사포는 약 한 15cm 정도 되고요. 그 측면에 있는 미니 벨트는 한 19cm 정도 됩니다. 지금 갈려고 하는 기셀우도 이 칼날 부분만 한 30cm 정도 될 것 같은데 이거를 갈기에는 조금 연마기가 작지 않을까. 그래도 최대한 한번 갈아서 숫돌보다 편한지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Nope. Nope.
기셀우도 칼, 이 칼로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한 20분 정도 갈았고요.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비추입니다.
Nope.
<laughs> 별로 파워가 그렇게 강하지도 않고요. 또 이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이 칼날이 울퉁불퉁하게 이렇게 파먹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혹시 비슷한 제품을 산다고 하시면 조금 더 크고 모터가 더 크고 힘이 센 그런 연마기를 구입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이게 완전 쓰레기급은 아닌데요. 이 칼 한 자루 볼이 나와 있는 면을 뭐 한 20분, 30분 정도? 그 정도 갈면은, 숫돌에 갈면은 힘들잖아요. 그 정도 수준. 측면에 있는 미니 벨트도 장력이 그렇게 세지도 않고요. 파워가 약해가지고 크게 활용도가 좀 떨어집니다. 그나마 원형, 이 상단에 붙어있는 원형 연마기가 그나마 쓸만하고요. 몇 번 더 갈아보고요. 익숙해지면 그때 한번 다시 후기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